백육과 인제 스피디움의 선수들입니다. 자, 먼저 스피드전의 그 삼 대 삼 매치를 기다리고 있는 팀 백육의 선수들을 함께 만나보겠습니다.
네, 극강의 챔피언 유영혁, 아이템전 실력이 어떨까라는 것이 오늘의 핫 키워드가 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사실 뭐 물음표죠. 솔직히 말씀드리면 현재 유영혁 선수는 스피드전 같은 경우는 정말 극강의 챔피언이다. 왜냐? 지금까지 시즌 대회에서 계속해서 보여줬었거든요.
그렇죠.
네, 그 스피드를 바탕으로 해서 아이템을 뭔가 더 선사하게 될 수 있을지도 한번 기대가 되는데 지금 현재는 스피드전으로 출발을 하게 될 예정이고요. 자, 이어서 인제 스피디움입니다. 지금 뭐 이중선 선수는 묵묵히 뭔가 좀 준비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었는데 아, 그 묵묵함 속에서 뭔가 실력이 나오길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뭐 이중선 선수 같은 경우 많은 분들이 굉장히 이 팀의 현재 에이스긴 하지만 대회에서의 굉장히 에이스다운 면모를 단 한 번도 보여준 적이 없거든요.
네,
이중선 선수는 그런 극복을 좀 해야 될 필요성이 있겠고요.
그렇습니다.
어쨌거나 스피드전은 개인적인 역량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아이템전은 팀워크가 중요하단 말입니다. 일 세트는 이중선 선수를 위주로 개인적인 플레이를 조금 펼치는 것이 좋겠고요.
뒤쪽에 지금 김형태 선수가 서 있는데 지금 코칭 스태프가 섞여 있어도 전혀 위화감이 없습니다.
아.
누가 선수고 누가 팀장이고 누가 선, 그냥 매니저 느낄 수가 없을 정도로 굉장히 자연스럽습니다.
네, 일단 뭐 팀장님 위에 있는 부장님 느낌이죠.
그러니까요. 자, 이제 경기 준비가 끝이 났습니다. 첫 번째 세트에서 첫 번째 트랙은 광산 꼬불꼬불 다운힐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달려보겠습니다. 자, 경기 출발했습니다. 일단 출발 자체는 이중선이 좋습니다.
아, 지금 이중선 선수를 제외한 문민기 선수와 한주성 선수가 스타트 라인에서 밀려고 했는데 실패를 했어요.
자, 뭐 지금 현재 이중선 선수 같은 경우는 마라톤이기 때문에 스타트가 빨랐고요. 유영혁 선수가 지금 세이버를 타고 있기 때문에 점점 한 사람 한 사람 잡아야 되거든요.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중반 이후에 치고 올라가는 이 유영혁의 움직임을 막기 위해서는 중간에 좀 문민기가 커트해줄 필요가 있겠죠.
아무래도 트랙 자체가 좁고 그리고 사고 구간이 많다 보니까요.
그렇죠.
유영혁 선수의 세이버의 단점이라면 역시 어!
오우!
어, 투필!
여기서 삼 위와 사 위 자기네끼리 부딪혔죠.
이렇게 되면 이중선 선수가 고정을 하고 이 위 싸움에서 블로킹 해주는 그런 모양새가 되겠네요.
아, 유영혁이 잠시 육 위까지 한번 쳐졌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그렇죠. 자, 이게 안 그래도 꼬물꼬물 다운힐 같은 경우는 세이버에 그다지 좋지 않거든요. 왜냐면 일명 톡톡이라고 불리는 드리프트를 끌만한 구간이 없기 때문에 따라가기가 힘들어서 유영혁 선수의 순위는 좀 올라오기 힘들어 보이고요.
음. 그리고 트랙이 짧아요.
네.
한 랩짜리이기 때문에 지금 신동희 선수와 문민기 선수가 신동희 선수만 잘 막아주면 충분히 이대로 마무리가 됩니다.
자, 근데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문민기 선수가 그렇게까지 경험이 있는 선수가 아니기 때문에 혹시라도 이런 꼬물꼬물 다운힐
네.
어?
조금은 부담될 수 있거든요. 주행 자체가.
자, 뒤쪽에 누구 있나요? 일단 위쪽으로 올라왔습니다.
네.
신동희 선수, 유영혁이 여기까지 쫓아 추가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지만
유영혁.
지금 경험이 없는 건 신동희도 마찬가지라는 건데 이대로 끝나겠네요.
네. 마지막 끝날까요?
야, 의외인데요.
그대로 들어옵니다. 이중선과 문민기가 들어오면서 시작 출발 굉장히 좋습니다.
일단 초반에 스타트 라인에서의 작전 실패가 있었지만 그 사이에 이중선 선수가 달려나가면서 굉장히 좋은 초반 스타트 흐름을 보여줬습니다.
아, 근데 지금 경기가 끝나고 나왔는데 우리 정말 김형태 선수는 선수로 나왔다기보다는 정말 총괄하는 그런 감독님 같은 느낌이에요.
네.
아니 그게 문제인 거예요.
네.
그게 어, 김형태 선수가 정신적으로 딱 중심을 잡아주니까 선수들이 하나의 팀이 돼서 달릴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laughs>
그렇습니다. 자, 일단 출발 자체는 인제 스피디움이 굉장히 좋게 출발했습니다. 팀 백육 쪽으로 뭔가 좀 쏠리지 않을까라는 예상이 있었는데 그런 건 완전히 그냥 예상에 불과했습니다.
반대쪽인 팀 백육 입장에서 살아나기 위해선 어쨌거나 유영혁이 일 등을 한번 해줘야 돼요.
그렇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트랙이 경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광산 꼬불꼬불 다운힐에 이어서 두 번째 만나볼 트랙은 놀이동산 삼육공 타워입니다. 지금부터 달려보겠습니다. 자, 경기 시작했습니다. 역시 일단 출발 자체 이중선이 좀 위쪽으로 올라오고 있는데요.
이 트랙이요, 세이버가 압도적으로 유리한 트랙이에요.
네.
유영혁 선수가 여기서 일단 치고 나가면 필승이다 라고까지 얘기를 했거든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실 수 있는데 지금 각 팀의 에이스들이 대체적으로 마라톤을 타는데 유영혁 선수만 세이버를 타고 있거든요.
네.
이게 아무래도 이동민 선수가 평소에 마라...
어!
오!
어...
아, 이러면 얘기가 다르죠.
밀리네요.
유영혁 선수가 치고 나갔을 때 일 위 수성하는 게 쉽다는 얘기지 뒤쪽부터 올라가려면 답이 안 나옵니다.
그렇죠. 왜 세이버를 타느냐? 어, 저는 따라잡을 수 있어요. 충분히 세이버를 타도 뒤에 초반에 쳐줘도 따라갈 수 있기 때문에 타는 건데 이렇게 계속 휘말리면 따라가기 굉장히 힘들거든요.
자, 코너 구간에서의 움직임들이 아직까지 유영혁 뒤에서 따라오지 못하고 있는 상황에서 이중선이 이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반대로 또 말씀드리면 이중선 선수는 초반 스타트, 마라톤으로 스타트를 치고 나간 이후에 절대 흔들림이 없거든요. 이런 게 에이스다운 면모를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지난주 경기에서 이중대 선수가 굉장히 잘했기 때문에
자, 안쪽에서
야, 밀려요.
네, 어!
아, 좋아요.
오!
좋죠. 우선 일 등을 쳐나갈 수, 아, 계속 나갈 수 있게, 나갈 수 있게.
자, 이중선이 가면 이동민, 신동희가 이, 삼 등 먹고 유영혁이 한 순위만 올라오면 돼요.
그렇죠. 그렇죠.
자, 유영혁 뒤쪽에 지금부터 추격하기 시작하는데요. 이제 마지막 트랙입니다.
네, 이, 삼, 사 등을 하면 알피 합산에서 이기니까
자, 유,
네.
유영혁 선수는 그렇죠.
이중선을 가도 된다는 얘기입니다.
뭐 지금 잡을 것 같죠. 유영혁 선수에게 왠지 기대감이 있고 세이버도 그렇죠.
아, 밀렸습니다.
이렇게
어!
밀렸죠.
자, 라인이 흐트러지더라도 그대로 가는 삼육공 어, 트랙이기 때문에요.
그렇죠. 지금 유영혁 선수에게 이 세이버의 장점이 나왔었는데 드리프트를 끌면서 톡톡이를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네.
네.
드리프트 순간에 역전할 수 있는 겁니다.
지금 유영혁이, 유영혁이 가는 게 문제가
바로 이 순간, 이 순간.
자,
아니라 뒤에를 막아야 돼요.
자,
한규성 뒤를
어, 무리하는 게 없어요.
뒤쪽, 뒤쪽, 뒤쪽,
막아야 돼요.
어, 그렇죠.
뒤쪽 그대로 돌아갈 때 그대로 돌아갑니다.
그렇죠?
이중선 일 위, 하지만 이, 삼, 사 위를 그대로 얻어내는 데 성공한 팀 백육입니다.
그러니까 지난주 상황도 이런 상황이었어요. 전대웅 선수가 치고 나갔을 때 상대방인 이레인 선수들이 전대웅 그래 일 등에 버려. 그리고 이, 삼, 사 위 틀어 막아서 이긴 거, 어, 경우가 굉장히 많았거든요.
네. 자, 이런 식의 그림들. 이중선은 자신의 카트 바디의 그 특성을 살린 주행들을 계속 만들어줬습니다. 그래서 일을 나왔는데 문제는 이, 삼, 사 위에서 조금이라도 흔들리게 되면 이렇게 다 딴 쪽으로 다 넘어가거든요.
그렇습니다. 뭐 많은 분들이 예상하는 게 백육십이 왜 스피드전에 더 유리하느냐. 아무래도 선수들이 스피드전에서 능력치가 비슷하다. 물론 유영혁이 압도적이긴 하지만 이동민 선수라든지 신동희 선수가 스피드전 굉장히 강하거든요.
음. 그렇죠.
그렇습니다.
이중선 선수는 지금처럼 달리면 되고 다른 선수들은 무엇을 해야 하느냐. 상대적으로 몸싸움이 약간 세이버인 유영혁을 몸싸움으로 잡아야 됩니다. 그게 인제스피디움의 필승 전략이 될 거예요.
자, 이제 아주 치열한 트랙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세 번째 트랙, 빌리지 손가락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달려보겠습니다.
경기 시작했습니다.
자, 뭐 이 트랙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스타트가 거의 팔십 퍼센트 이상 간다 하는 그런 손가락 트랙입니다.
한 줄평 가능해요. 치고 나가면 끝나요.
자, 이중선이 그래서 언제나처럼 위로 달려나가고 있는데 뒤쪽에 역시 신동희 선수가 바짝 추격을 합니다.
자, 역시 이중선 선수는 일 등으로 치고 나가서 이제 신경 쓸 게 없고, 자, 여기죠. 여기서 사고가 아, 안
어,
어, 일단 두 명의 선수가 부딪히고 있습니다.
나도 큰일 날 뻔했어요. 같은 팀.
유영 선수가 뒤쪽에 추격하고 있는 가운데 뒤쪽 저지건 이동민.
유영혁 선수의 라인이 어긋나면서 사고가 났었고요. 이중선 선수가 먼저 따라나가면서 안전하게 빠져나가면 중위권에서 싸움이 나도 일 위에서 긁을 일은 없죠.
자, 우선은
이중선이 만약 흔들리지 않는 이상 지금 신동희 선수가 따라잡기 좀 어려워 보이거든요.
그렇습니다. 한주성 선수 같은 경우는 현재까지 두 번째 바퀴까지 이 정도를 유지하고 나머지 바퀴에서 마지막 세 번째 바퀴에서 한 번 정도 승부를 걸어야 됩니다.
네.
일공육이 살기 위해서는 한주성을 큰 사고를 내서 뒤로 이렇게
오!
이거 뭐죠? 이거 뭐죠?
이렇게 이렇게 가야 되는 거예요.
설치였네요.
자, 이때 이러면은, 이러면은 좀 헷갈려지죠. 아, 우리가 이, 삼, 사를 유지할까? 그런데 은근히 이 거리 유지하는 것도 힘들거든요. 과연 평소에 연습을 얼만큼 했냐가 또 중요합니다.
자, 마지막 랩입니다.
이중선은 예, 이중선은 지금 몸싸움 걸 때는 아니고 어차피 들어가야 되고 뒤에 있는 한주성, 문민기 믿고 가야 돼요. 여기서 예,
자, 한주성 선수.
그렇죠.
여기서 떨어지더라도 여기서 패배를 하더라도 이중선은 그냥 가야 됩니다.
자, 사실 손가락 같은 트랙은 부스터를 뭐 꼬이거나 뭐 그렇게 쓰는 구간이었기 때문에 부딪히지만 않으면 이중선, 유영혁, 신동희, 이동민이 무난하게 갈 수 있습니다.
자, 이동민을 따라 잡을 수 있을까요?
아, 그렇죠.
앞에 거리가 좀 좁혀지지가 않는데요.
아, 이거 좀 아쉬운데요.
조금 어려운데요.
자, 위쪽으로.
직선, 예, 직선이기 때문에
아,
자, 백스트레치 마지막 구간 들어오죠. 그대로 들어오죠.
어렵습니다.
들어옵니다.
자, 전략이 사실 제가 예상했던 것과 정반대로 수행이 되고 있어요. 유영혁이 치고 나가고 나머지 어, 인제스피디움 선수들이 이, 삼, 사 위를 수성하는 전략일 줄 알았는데 오히려 이중선을 보내고 팀 백육 선수들이 그 작전을 거꾸로 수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중선이 고고하게 앞에 스타팅을 시작으로 해서 멋지게 출발하는 그림들, 그 그림들이 세 개 트랙 연속해서 나왔습니다만 결과적으로 지금 일 대로 뒤지고 있거든요.
그렇습니다. 이중선 선수는 굉장히 잘해주고 있는데 문민기 선수와 한주성 선수가 순위 한 개 정도만 올린다면 현재의 스코어는 완전히 반대로 될 수가 있는 상황이거든요. 조금 더 집중해서 좀 더 커뮤니케이션 하면서 어, 어, 지금 플레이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유영혁 선수 그리고 이중선 선수 양 팀을 실력적으로 이끌고 있는 이 두 명의 선수가 어떻게 시작했냐 굉장히 중요했었는데 이중선은 몫을 하고 있는데 안타까운 것은 일단 그 뒷받침해줄 만한 선수들의 움직임들이 지금 굉장히 덜하거든요.
맞습니다. 그리고 삼 라운드까지 달렸는데 사 라운드까지가 삼 대 삼이고 오 라운드부터는 사 대 사거든요. 이번 라운드에서 한 점이라도 더 라운드 스코어를 따놓고 아이템전 선수들을 합류를 시켜야겠죠.
그렇습니다. 지금 홍석현 선수와 김형태 선수, 그 선수들이 지금 경기를 또 준비하고 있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자, 이제 흐름 자체를 어느 정도 얻어냈다면 이제 좀 출발을 제대로 해서 이중선 독재 체제를 어떤 식으로라도 흔들어 놔야 되고, 반대편에 있는 이중선 선수는 팀을 좀 이끌 수 있는 레이스, 그것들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네.
자, 그런데 어떻게 보면은 현재 어, 인제 같은 경우는 이중선 선수가 일 위를 하고 나머지 선수가 지금 너무 안 되고 있는데 이 상황에서는 문민기 선수와 이중선 선수가 아무래도 조금은 압박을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이걸 이겨내야 되거든요.
자, 이제 경기는 사 대 사로 넘어갔습니다. 투어링 랠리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네 번째 트랙 달려보죠.
자, 변수가 더 생겼습니다. 그리고 그 트랙이 시작됐습니다.
아이템전 선수들이 얼마만큼 해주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싸움이 되겠죠.
그렇습니다.
네, 아이템전 선수들이 너무 뒤에 처진다거나 사고가 혼자 나게 되면 팀 부스터가 많이 꼬일 수 있거든요. 팀 부스터가 너무 안 좋게 나오면 유영혁 선수가 세이버기 때문에 백육에 조금 더 불리할 수 있습니다.
오.
자, 역시 이중선 일 위를 유지하고 있는 가운데 안쪽 좋은데요.
오, 아, 문민기 각성했어요.
어, 몸싸움.
문민기, 문민기.
어, 이중선과 문민기가 라인이 잘
어, 이거 라인 너무 늘어졌죠?
야, 이동민 밀렸습니다.
잡았어요. 예.
자, 그러면서 세 명의 선수가 일, 이, 삼 위 앞쪽으로 좀 치고 올라오고 있습니다.
어, 어차피 일, 이 위를 수성을 하게 되면 뒷순위와는 상관없이 승리를 가져갈 수 있거든요.
자, 어, 야, 유영혁 달리죠.
유영혁.
유영혁 지금까지 일 위를 못했거든요. 이중선이 계속 내줬기 때문에 자존심 정도. 포인트는 저도 자존심이 상할 거예요.
아, 한주성이 뒤쪽에서 커트가 굉장히 좋은데 앞쪽 유영혁이 치고 올라오면서 역전에 성공합니다.
어. 자, 지금의 순위는 큰 의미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맨 마지막에 사고 구간에서 순위가 일 위부터 팔 위까지 다 뒤바뀔 수 있거든요.
그렇죠. 더군다나 또 랠리 같은 트랙은 마지막에 가면 갈수록 유영혁 선수 세이버가 드리프트를 칠 구간이 많지 않거든요.
어어.
네.
그 구간에서 유영혁 선수의 버...
아, 이중선!
아, 밀렸죠. 뒤쪽으로 좀 밀리면서 이동민과 홍석현이 오 위와 팔 위까지 떨어집니다.
자, 한주성이 해야 될 일은 따라 붙어서 마지막 사고 구간에 유영혁에게 사고를 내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지금은.
자, 아니면은 여기서 신동희 선수만 떨궈내면, 왜냐면 일, 이 등을 줘버리면 포인트 합산할 필요가 없거든요.
아, 근데 뒤쪽.
신동희 선수만 쳐내면 돼요.
네.
네.
자, 오른쪽 한번 꺾고 왼쪽 다시 들어가는 구간에서.
밀리나요? 이동민이 뒤쪽에서 밀어버립니다. 그리고 안쪽까지 파고들면서 문민기의
어... 자, 여기서
자, 여기입니다.
라인까지.
여기, 여기 오른쪽 들어가는 구간이에요.
자, 이 구간, 이 구간 밀렸습니다.
구간, 구간, 구간. 밀었고, 밀었고.
밀렸죠, 밀렸죠, 밀렸죠.
자, 이,
일 위 유영혁.
삼, 일사육팔.
자, 이러면 합산 포인트가 애매해집니다.
자, 일사육팔.
이, 삼, 그럼 이삼오칠이 자, 이십 포인트를 획득하면 끝이거든요.
어,
네. 자, 이걸 합산을 좀 봐야겠는데요.
일사육팔이면은 지금
레이스는 끝이 났는데. 자, 최종
이삼오칠이 네,
질 것 같죠?
합산은
일사육팔이면 질 것 같죠?
이삼오칠이 아, retire네요, retire.
아,
retire 두 명,
Retire면 동점이죠.
retire가, 아,
동점.
Retire면 동점이죠.
어, 이러면 유영혁!
Retire면 동점이죠.
이게 사실,
그러면 유영혁입니다.
이삼오칠이면 일 점 이, 예.
이게 일사오육, 이선 이런 식으로 가면은 두 명의 선수가 들어갔다 치면은 유영혁 선수 팀이 진 거였거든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동점 상황이 나왔을 땐 일 등으로 들어간 선수가 있는 팀이 승리이기 때문에 여기서는 유영혁 선수의 팀이 승리하는 것이 맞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일 위가 굉장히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네.
동점일 경우가 중요한 건데 아이템 선수는 어쩔 수 없이 retire를 머릿속에 안 담아둘 수가 없는 상황이거든요.
아,
아, 굉장히 아쉽겠네요. 이거 뭐 김형태 선수가 들어가기만 했으면 사실 포인트 합산에서 이길 수 있었던 건데, 아, 이거 조금 아쉬울 수 있겠네.
앞서죠.
너무 계속 아쉽게 지고 있어요, 지금.
자, 이렇게 되면서 분위기 자체가 또다시 한쪽으로 넘어가고 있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자, 스코어 자체가 이제 삼 대 일로 팀 백육 지금 앞서고 있는 상황이 되겠는데요.
맞습니다. 지금은 아이템전 선수들이 어쨌거나 몸싸움에 휘말리지 않고 retire 하지 않는 전략으로 가야겠네요.
자, 이제 다섯 번째 트랙 기다리고 있습니다. 포레스트 대관령 지금부터 달려보죠.
자, 경기 시작했습니다. 초반 일단 출발 자체가 어떤지 보겠습니다. 이중선이 치고 올라갑니다.
넓게 넓게 부스터를 모으는 구간에서 선수들이 많이 부딪히게 되죠.
그렇죠. 아무래도 어, 선수들이 커팅을 계속 사용하기 때문에 얼마큼 안 휘말리느냐가 또 중요하다고 볼 수 있겠고요.
자, 이중선이 위쪽으로 올라가고 있는 가운데 뒤쪽 자체에서도 한주성이 잘 쫓아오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번 트랙은 유영혁 선수의 세이버에게 그렇게 유리한 트랙은 아니에요. 직선 구간이 길기 때문에.
그러니까 세이버를 타고 있는 유영혁 입장에서는 지금 일단 트랙이 이런 식으로 나온 것 자체가 굉장히 좀 불운일 수 있거든요.
자, 사실 오늘 개인적인 실력,
맞습니다. 어어어.
오, 밀렸죠.
어...
한주성이 뒤쪽으로 좀 쳐져 있으면서 이, 삼, 사 위를 얻어내고 있습니다.
아, 지금 전체적인 포지션이 항상 이렇거든요. 이중선 선수가 치고 나가고 지금 현재 계속 유영혁, 뭐 신동희 이런 식으로 지금 중간을 마크하고 있기 때문에 와, 더군다나 또 홍석현 선수가 의외로 또 지금 순위가 높고요.
네. 육 위까지 지금 올라가 있거든요. 서른두 살의 그 포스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홍석현.
지금 중위권과 하위권의 차이가 조금 크게 납니다.
네, 아, 일, 이, 삼 위를 팀 백육.
아, 야, 이거 드리프트가 밀리면서 뭐 연타 드리프트가 나왔어요. 연타 드리프트 사실 요즘엔 치지 않거든요.
네, 하지만 그것들이 어떤 식으로 작용이 됐는지 일, 이, 삼 위 분위기를 계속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뒤쪽은 이중선. 하지만 그 뒤에 오 위와의 격차가 좀 있습니다.
자, 이제 이 구간부터죠.
아.
그렇죠. 야, 이거!
어, 이중선이.
아니, 유영혁이 이런 모습이 있나요? 원래 주행으로 승부 보는 선수인데 그냥 밀어버렸어요, 몸싸움을.
이것이 팀전의 묘미 아니겠습니까? 팀을 위해서 자신의 힘을 다른 식으로 쓰는 것.
아, 지금 유영혁 선수가 하고 있는 행동은 일, 이 위 밀어주거든요.
들어왔습니다. 야, 이렇게 되면은 이대로 다섯 번째 세트만의 경기가 끝나게 생겼습니다.
야,
네, 아, 이거 유영혁 선수가 지금 앞으로 치고 나가지 않고 일, 이 위 선수들을 안전하게 보호하면서 따라붙는 이중선 선수를 사고를 내줬단 말이죠. 이게 팀플레이입니다.
글쎄요. 야, 유영혁 선수가 개인적인 욕심 사실 부릴 수 있거든요. 뭐 난 세이버기 때문에 끝까지 열심히 주행하면 따라잡을 수 있다, 이런 생각을 할 텐데 오히려 몸싸움을 걸면서 우리 팀을 위해 희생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렇습니다. 결국 다시 한번 레드팀의 사인이 들어왔습니다. 팀 백육십육이 다섯 번째 트랙 포레스트 관련까지 얻어내면서 일 세트를 완전하게 제패해버렸습니다.
네. 총 스코어 사 대 일로 제압을 했고 그 중심에는 역시 어, 이관왕을 했던 유영혁 선수가 있었네요.
유영 선수가 안정적인 여러 가지 운영을 했었고 신동이와 이동민도 같이 살아나는 그런 장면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어요.
그렇습니다. 사실 뭐 유영혁 선수 잘하는 건 모든 분들이 알고 계시는 사실인데 이동민과 신동이 과연 얼만큼 해줄까 물음표가 굉장히 있었거든요.
네.
하지만 오늘 주행은 야, 이 정도면 팀 백육 정말 스피드전만 보면은 굉장히 강한 팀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과연 그렇다면 두 번째 세트 아이템전에서는 어떤 전략을 들고 나왔을지 저희는 잠시 말씀 듣고 양팀의 두 번째 세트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